안녕하세요, 임스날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블랙록슈터의 블랙골드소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어, 피그마 제품의 초창기 모델로 오브이에이 제품이고요. 어, 티비에이 제품이 아닙니다. 어, 그 점 알아주시면은 좀 더 편하겠고요. 이 캐릭터 같은 경우는 이리노 사야의 어, 그 꿈속 그 블랙골드소 모습입니다. 꿈속에서는 이 모습으로 어, 변신을 하고요. 변신이라기보다는 자기의 자아에 있는 모습입니다. 다른 이제 블랙록슈터 피규어, 피그마 그리고 그 제, 그, 어, 캐릭터들과 다르게 어, 발육의 상태가 굉장히 좋은 상태입니다. 왜냐면 이제 그 캐릭터 그리고 그 특징의 그 인물이 어, 어른의 모습을 형태로 모티브를 하기 때문에 이 캐릭터만 약간 살짝 풍만한 가슴을 갖고 있고 어, 몸매 또한 어, 다른 캐릭터 이제 비해 좀 잘 빠져 있는 모습입니다. 어, 저는 솔직히 말해서 오브이에이 제품보다 블랙골드소는 어, 티비에이 버전이 굉장히 잘 나와 있는데 티비에이 제품 커스텀 버전은 나중에 제가 상세하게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 그럼 한번 어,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어, 전체적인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 텐데 역시나 굉장히 디테일하고 멋있는 캐릭터예요. 그리고 이런 그 블랙록슈터 시리즈 이제 제품들이나 캐릭터들은 이렇게 거대한 어, 검이나 거대한 무기를 쓰기 때문에 굉장히 남자들이 좋아할 수도 있고 어, 좀 강이나 좀 강해 보이는 캐릭터를 좋아하시는 팬들이 좀 환장하는 캐릭터입니다. 그럼 한번 루즈들을 한번 볼 건데 루즈들 또한 되게 다양하게 있지 않아요. 어, 손 파츠가 워낙에 크다 보니까 제가 생각할 때는 손 파츠를 추가로 하는 이유가 어, 좀 재료도 많이 들고 그런 것 같아요. 다른 무기를 넣기에는 좀, 어, 뭐 가격적으로나 부담이 있어서 그런가 아무튼 다른 루즈들은 없는 게 좀 흠이네요. 뭐 화분이나 그 캐릭터의 그때 조금의, 조그만 캐릭터들을 좀 넣어줬으면 좋겠는데 그 캐릭터는 어, 넣어주지 않았네요. 이렇게 얼굴 파츠 두 개가 있는데 전혀 모르겠죠. 전혀 얼굴 파츠 다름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좀 옅어 보이는 얼굴 파츠랑 좀 무심해 보이는 부분인데 전혀 다를 게 없어요. 다른 피그마 캐릭터에 비해서 얼굴이 좀 더 작아요. 그리고 여러 가지의 손 파츠들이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있고요. 한번 얼굴 파츠를 한번 바꿔볼 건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긴 머리카락을 소유하고 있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어, 지금같이 스탠드를 이용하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왜냐하면 거의 자립이 힘들고 다리를 보시다시피 특이한 하이를 신고 있어서 이거는 거의 자립이 불가능해요. 하려면은 진짜 어, 균형의 마스터를 불러와야 될 정도로 힘듭니다. 이런 식으로 앞머리를 빼고 얼굴 파츠를 빼면은 이건 그나마 조금 더 익살스럽게 웃고 있는 얼굴 파츠네요. 그러면은 아주 시크한 얼굴 파츠를 끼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히려 이 캐릭터들 같은 경우는 어, 얼굴의 변동, 그 변화가 거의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차라리 이렇게 시크해 보이는 얼굴을 넣는 게 오히려 더 어, 캐릭터, 캐릭터가 더 특징을 잘 잡는 것 같아요. 원래 캐릭터의 얼굴 표정이 없음을 이제 표정이 없는 캐릭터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어, 디피를 해주시면 더욱더 멋있을 거예요. 그리고 전체적인 가동률을 볼 건데, 이제 검을 이렇게 검을 좀 빼고 다른 손으로 낄게요. 가동률 한번 볼 건데, 어, 어깨 가동률 같은 경우는 네, 이 견갑이 연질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자유도가 높아요. 이런 식으로 굉장히 높은 자유도를 갖고 있어요. 그리고 이 관절 부위에 지금 이렇게 돌아가는 관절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보셨다시피 이 머리카락에도 관절이 있어요. 머리카락에도 긴 머리카락이기 때문에 관절을 이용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목관절은 솔직히 목관절은 거의 포기하시는 게 좋은 게, 어, 긴 머리카락을 소유하다 보니까 걸리는 부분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목관절은 거의 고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고관절 부위는 이렇게 고관절 부위도 핫팬츠를 이용하기 때문에 굉장히 걸리는 게 없고, 어, 잘 움직입니다. 그리고 허벅지에도 관절이 있어요. 허벅지에도 관절이 있는데 지금 살짝 돌아가는 모습이 보이죠? 이 허벅지 관절 또한, 어, 이용해 주시면 동작을 잡을 때 좀 더 유용하게 동작을 잡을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좀 관리를 잘 해주셔야 되는 게 지금같이 이렇게 색 번짐이나 지금 살색이다 보니까, 어, 색깔 번짐이 있는데 갖고 놀다가 기스가 나면은 이렇게 색깔이 번짐이 있어요. 이런 점은 조금, 어, 안 좋네요. 이걸 사실 때 좀 유의하시고, 어, 무릎, 무릎 이 발 관절 보시면은 견갑이 아주 멋있죠? 무릎 가, 가동은 이 정도밖에 안 되네요. 견갑들이 있어서 그런지 좀 제약이 있는 모습이네요. 그리고 발목 또한, 발목 또한 되게 특이한 신발을 신고 있어가지고, 어, 이게 가동이 된다 할지언정, 어, 좀 동작에 어려움이 있을 것 같아요. 스탠드 없이는 거의 갖고 놀기 힘든 제품이에요. 이런 식으로 가동률을 갖고 있습니다. 굉장히, 어, 좀 뭐라 할까, 하체 부분은 되게, 어, 멋있음을 나타내고 윗부분은 되게 뭔가 섹시한 분위기를 나타내는 캐릭터예요. 어, 검 같은 경우는 그때 데드마스터와 마찬가지로 굉장히 웨더링이 잘 들어가 있고 어, 캐릭터랑 거의 비슷한 크기를 갖고 있어요. 캐릭터랑 거의 비슷한 크기를 갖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큽니다. 디테일 또한 이렇게 상처가 난 부분, 이제 검에 상처가 난 부분 디테일이 있고, 그리고 특유의 그 손 파츠가 있기 때문에 그 손 파츠에 비례해서 끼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돌기 부분이 있어서 너무 과감하게 움직여 주시면은 이쪽 부분이 파손이 될 수 있으니 그 좀 유의해 주시는 게 좋고, 이렇게 세세하게 해골 디테일 굉장히 멋있어요. 그럼 한번 손 파츠를 바꿔볼게요. 이런 식으로 아까 낀 상태로 그냥 뽑아주시고 보시면은 구멍이 있습니다. 이렇게 그냥 손쉽게 끼워 주시기만 하면은 손쉽게, 아주 손쉽게 네, 검 모양으로 검을 끼울 수 있습니다. 어, 생각보다 검 무게가 그렇게 많이 나가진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다른 이제 피규어나 피그마 제품, 그리고 다른 이제 액션 피규어들 같은 경우는 이런, 이런 식으로 관절 부위를 버티지 못해요. 이렇게 동작을 하면은. 근데 피그마 골드소나 어, 이 블랙록슈터 시리즈는 그래도 되게 관절을 좀 짱짱하게 만들어 놨는지 아니면 피그마 제품이 이 정도 무게를 견딜 수 있는지 잘 모르겠지만 지금 같은 경우도 굉장히 잘 견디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오래 디피를 했, 했음에도 불구하고 흘러내림이나 낙지의 그런 느낌이 없어요. 어, 이렇게 액션 피규어에서 봤을 때는 아주 장점이 많은 캐릭터예요. 단점이라고 할 것까지는 없어요. 단점도 거의 없어요. 가격도 옛날 제품이다 보니까 제가 처음에 사, 지금은 가격이 많이 올랐지만 그때 이제 샀을 때는 굉장히 저렴하게 샀던 캐릭터고 가격 또한 되게 저렴해요. 그렇지만 지금 샀을 때는 어, 그 옛날에 샀던 가격대로는 못 삽니다. 조금 프리미엄 가격이 붙어 있기 때문에 좀 더 비싸게 사실 거예요. 한, 한 두 배 정도 비싸게 사실 거예요. 아마 세트로 사신다면. 이런 식으로 이쁘게 디피를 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모습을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아주 멋있게 모양이 잘 잡히죠? 이상 블랙골드소 리뷰를 마치겠습니다.